기묘한 이야기.
세상엔 정말 기묘한 일들이 많아요. 냉장고에 유통기한 일주일 지난 음식이 있어서 엄마한테 버린다고 했더니 냉장고에 있는 건 괜찮대요. 그래도 상한 것 같아서 버리겠다니까 여태까지 잘 먹어놓고 왜 그러니? 엄마, 정말 기묘하죠.
예쁜 블라우스를 샀는데 어울리는 치마가 없어서 치마를 샀어요. 치마를 샀는데 어울리는 구두가 없어서 구두도 샀어요. 다 사고 보니까 어울리는 얼굴이 없어요. 아, 몸뚱아리도. 좀 기묘하죠?
여러분, 저랑 원빈 중에 누가 더 잘생겼나요? 여러분이 제 이름을 잘 몰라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제 이름은 최기영이에요. 그럼 최기영이랑 원빈 중에 누가 더 잘... 정말 기묘하죠?
엄마가 카레를 줬는데 제가 싫어하는 당근이 너무 많아서 당근만 골라서 먼저 먹었어요. 그걸 보신 엄마가 잘 먹는다고 당근만 더 주셨어요. 먹어도 먹어도 당근이 줄지를 않아요. 왠지 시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정말 기묘하죠.
친구랑 핫도그를 먹다가 케찹을 흘렸는데 친구는 가슴에 떨어지고 배에 떨어졌어요. 분명 머리, 가슴, 배인데 중간에 뭔가 생략됐어요. 어딜 봐, 이 자식아! 정말 기묘하죠?
어렸을 적 아버지께서 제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자식이래요. 그래서 아빠 눈에 손가락 넣었더니 우셨어요. 펑펑 울었어요.
식당에 갔는데 음식이 맛이 없으면 돈을 받지 않겠대요. 근데 정말 맛이 없어서 얘기했더니 사장님이 그럴 리가 없대요. 심지어 음식에 파리가 들어가 있다니까 파리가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냐요. 그냥 집에서 당근 카레나 먹을 걸. 정말 기묘하죠.
옷가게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입고 거울을 봤는데 제가 너무 예뻐 보였어요. 그래서 그 거울을 샀어요. 다른 거울은 못생겨 보이는데 옷가게 거울만 예뻐 보여서 친구들이 저희 집에 거울 보러 와요. 정말 기묘하죠?
여러분 이게 뭘로 보이세요? 오리 두 마리. 꽥꽥 꽥 꽥.
맞잖아요. 저 친구 실제로 저게 진짜 오리인 줄 알아요. 모른 척 해주세요. 생각해보면 옛말도 기묘한 게 너무 많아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데 번거로워요. 그냥 저 혼자 들게요. 얼마나 무겁다고. 정말 기묘하죠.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는데 구르다 터졌어요. 너무 세게 굴렀나 봐요. 정말 기묘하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는데 오늘 할 일이 없어요. 미룰 일이 없어요.
맞잖아요. 저 친구 실제로 놀아요. 하루 중에 유일하게 하는 일은 오리 두 마리랑 놀아주는 일밖에 없어요. 정말 기묘하죠.
요즘 자기 주장이 강하고 카리스마 있는 센 언니들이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저도 여자들한테 인기 많아지고 싶어요. This is competition, right? No, 내 언니 아니야. That's normal. 웃어? 웃어? 더 웃어. Yo! Put your hands up!
이렇게 세상엔 풀리지 않는 기묘한 일들이 너무 많아요. 기묘한 이야기.
이야기.